안녕하세요. 순창군 농알못 여러분. 순창군 농업기술센터 농기계 교육 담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농촌의 농기계 보급이 증가되고 있지만 사용 방법 미숙으로 농기계 안전사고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군에서는 고령, 여성, 귀농귀촌 농업인들이 농기계를 안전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농기계 안전사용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장비 사용 교육에 앞서 안전한 농기계 사용을 위한 작업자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전한 농기계 사용을 위해 유의해야 할 네 가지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음주자, 미숙련자, 어린이 등 작업에 지장이 있거나 환자, 부상, 과로 등으로 정상적인 작업이 불가능한 사람 또는 임신, 출산과 관련하여 기능장애 등 건강 상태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은 농기계 작업을 하지 않도록 합니다. 두 번째로 농작업 시 신발은 발에 꼭 맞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된 안전화를 착용해야 하며 긴 머리카락은 기계에 감기지 않도록 묶거나 모자에 넣어야 합니다. 또한 보석류 등 작업에 방해가 되는 것은 빼놓고 헐렁하거나 소매가 긴 옷이 아닌 농작업에 적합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농작업 전후에는 반드시 평탄한 곳에서 엔진을 정지한 후에 장비를 점검해야 하며 이상이 발견될 시 사용을 중단하고 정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엔진오일 등 정기 교환 부품은 시기에 맞추어 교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도로주행 농업기계의 방향 지시등, 후미등, 비상등 등의 등화장치 부착은 필수며 등화장치의 작동 상태는 수시로 점검하고 청소해야 합니다. 또 뒤에 오는 운전자가 등화장치를 볼 수 있도록 트레일러에 짐을 과하게 싣지 않습니다.
교육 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에서 보셨듯이 농기계 사용 전에는 항상 안전을 생각하고 조심히 사용하셔야 사고 없이 무난한 농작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안전 사용을 지키면서 농기계 작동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 이번 시간에는 농사에 없어서는 안 될 장비인 예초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장비 사용 전 작업에 맞는 복장을 착용하고 작업지에 돌이나 유리 등이 있는지 살펴보며 정리합니다. 연료 혼합통을 준비하고 휘발유와 이사이클 오일을 비율에 맞게 혼합하여 줍니다.
연료캡을 열고 혼합유를 넣어준 후 연료 코크를 확인하여 연료가 유입될 수 있도록 작동합니다. 조속 케이블과 후렉시블 샤프트가 서로 꼬여 있지 않게 확인합니다. 조속 레버를 저속 상태로 두고 작업대를 한 발로 밟은 후 한 손은 엔진을 고정시켜주고 한 손은 시동 로프를 강하게 잡아당겨 시동을 걸어줍니다. 시동 로프를 두세 번 잡아당겨도 시동이 걸리지 않을 시 초크 밸브를 올려주고 다시 시동을 걸어줍니다. 시동이 걸리면 초크 밸브를 다시 내려줍니다. 작업대를 두 손으로 잡고 조속 레버를 서서히 올려주며 칼날이 정상 회전하는지 확인합니다. 작업 전 긴급 상황을 대비하여 엔진 정지 스위치의 작동 상태를 확인합니다. 장비가 정상 작동되면 작업대를 한 손으로 들어주고 엔진을 등에 매어줍니다. 조속 레버를 사용하여 엔진 출력을 높일 시 급하게 올리지 않고 서서히 조작합니다. 장비를 조작할 때에는 반드시 두 손으로 잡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작업합니다. 사용 중 장비가 흔들리거나 소음이 발생할 경우 시동을 끄고 칼날 상태 및 동력 전달 장치를 점검합니다. 작업 중간 급유 시 엔진을 정지시키고 엔진이 완전히 식힌 후에 시행합니다. 작업이 종료되면 엔진을 정지시키고 바닥에 내려놓은 후 연료 코크를 차단합니다. 그리고 엔진이 정지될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엔진이 완전히 정지하면 안전한 장소에 가져가 보관합니다. 교육 영상 잘 보셨나요? 이렇게 조금만 알면 누구나 농작업을 아주 쉽게 할 수 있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농알못 여러분께서도 보신 내용을 잘 기억하셔서 농사에 꼭 접목하시길 바라며 이번 교육 마치겠습니다.